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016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도 우리 구독자님의 요청에 의해서 우리가 흔히 쓰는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 낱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고 했는데, 사실은 저희 시간은 한자 낱말 시간입니다. 그래서 순 우리말은 제가 잘 알지도 못하고 다루지도 않습니다만, 감사와 관련된 그런 말이기 때문에 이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고맙습니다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감사합니다 많이 하죠. 근데 하나의 의문이, 일본에서 온 말인가? 감사란 말이 일본에서 온 말이지 않느냐? 고맙습니다가 순 우리말이고 감사합니다는 일본에서 온 말이므로 이것은 쓰면 안 된다, 이런 사람도 가끔 있는 모양이에요. 실제로 그런가 하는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라는 말, 이것은 감사합니다로 해야지 감사드립니다 하는 것은 좀 안 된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그것도 사실이 그런지 아닌지도 여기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감사라는 것은 보면 우리가 우리말로는 많이 씁니다만 한자로는 좀 복잡합니다. 그렇죠? 느낄 감이다. 그리고 사례할 사자다. 감사. 느낀다는 것은, 예, 여기 보면 다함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모두 다를 뜻하는 함이다. 그리고 마음심이다. 예, 마음으로 느낀다. 그래서 느낀다는 것은 다 느낀다. 오감으로 다 느낀다. 그렇죠? 그래서 다함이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물론 이 발음이 여기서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는 이제 사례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사례한다. 여기서 사례함으로 말로 한다. 말서문이 들어갔고, 쏠사다, 쏜다 발음이 왔고, 또 쏜다는 것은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것이죠. 말로 내보낸다. 사례한다라고 할 때는 말로 이렇게 표출을 해야 된다. 밖으로 드러내야 된다. 속으로만 감사하는 것은 글쎄요, 별로 바람직하지 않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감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사자라는 것은 사실은 솔사자라는 것은 몸신자로 되어 있지만 원래는 옛 글자를 보면 활이다. 예, 활에 화살을 꽂아서 이렇게 쏘는 것을 얘기한다. 이것은 손을 얘기하죠. 예, 마디초는 다른 글자와 합치면 손을 뜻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화살을 쏜다. 밖으로 앞으로 이렇게 날려보낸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선 고맙다란 말은 순우리말이므로 물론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일단 사전을 보니 여기 형용사다. 제가 국어 문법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형용사다, 동사다 이런 것은 저도 잘 모르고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설명을 사전에서 어떻게 써놓았느냐 하면, 남이 베풀어준 호의나 도움 따위에 대하여 마음이 흐뭇하고 즐겁다. 말만이라도 고맙다. 그리고 또 다른 사전 보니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이나 그 행동 또는 말 따위가 도움이 되어 마음이 흐뭇하고 즐겁고 감동적이다. 고맙다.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죠. 제 아들을 잘 돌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입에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이제 감사하다는 것은 사전에 보니 이것은 형용사로 쓰일 때도 있고 또는 동사로도 쓰인다. 자동사, 타동사 이래 되어 있습니다. 예, 문법적인 것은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사전의 설명만 보겠습니다. 감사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나 그 언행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을 느끼거나 표현하는 것을 감사. 예. 우리는 행사 안내인의 친절에 감사했다. 또는 타동사로 쓸 때는 다른 사람이나 그 언행에 고맙게 여긴다. 무엇 무엇을 고맙게 여긴다. 그렇죠? 나는 인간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한다. 형용사로 쓰일 때는 다른 사람이나 그 언행에 자기에게 도움이 되거나 흐뭇하여 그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그것이 감사다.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할 때는 형용사로 쓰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이제 두 낱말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굳이 비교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만, 이제 문제를 삼고 싶은 것은 두 개다. 질문이. 감사는 일본제 한자어인가 하는 문제. 두 번째는 감사드립니다는 맞지 않는 표현인가. 이 두 가지입니다. 답을 보면 감사라는 말은 한중일 한자를 쓰는 동양 한자 문화권에서는 모두 쓰는 낱말이다. 일본만 쓰는 것이 아니다. 네. 우리도 쓰고 중국도 쓰고. 참고로 제가 조선왕조실록을 보니 감사란 한자말이 100번이나 나오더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는 것은 맞지 않는 표현인가에 대한 답을 보니 제가 우리 국립국어원에서 나온 막 그런 자료도 참고됐습니다만 감사합니다보다 좀 더 정중한 표현이다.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2011년, 지금부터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확정된 새로운 표준화법으로서 이게 괜찮다, 써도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그전에는 불필요한 공대다, 과공이다, 예, 불필요한 공대라 하여 감사합니다만 표준화법이었는데 이제는 감사드립니다도 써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습니다만 오해하지 마시고 많이 쓰시라. 고맙다, 감사하다, 그리고 감사드린다 라는 것을 많이 써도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감자가 오늘 느낄 감이에요. 그렇죠? 관련된 비슷한 글자를 보면 처음 글자가 어디서 왔느냐? 물론 창과에서 왔겠죠. 예, 그렇죠. 창과가 있습니다. 창은 무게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개술이다. 예, 술. 예, 우리가 뭐 간지, 청간지지 할 때 나오는 이제 술인데 이것은 보면 도끼날의 모양이다. 도끼날. 자, 여기 창이 있고 무기죠. 여기는 도끼날이다. 뭐 창이라는 게 창일 수도 있고 도끼 같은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본 모양입니다. 그래서 무기다, 도끼날이다. 여기에 입구자가 들어갑니다. 네, 무기로 가지고 뭔가 공격한다. 공격할 때 입으로도 와 하고 함성을 지르고 공격할 수 있죠. 그래서 다 이렇게 섬멸하기 위해서 공격한다. 그래서 다 무기도 쓰고 입도 쓰고, 네, 수단 방법을 다 써서 한다.
그리고 특별히 또 여기에 이제 함성을 지른다, 함성을 지른다고 했죠. 입이 들어갔으니까 이것이 이제 다라는 뜻으로 쓰이므로 그러면 실제로 소리 지르는 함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입을 다시 하나 더 붙였습니다. 소리함, 함성 할 때는 이것을 쓴다. 여기에 삼수를 붙이면 드러낸다, 드러낸다, 덜 감이다. 예, 물이 이렇게 뭘 자꾸 깎아내는 막 그런 이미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심을 붙이면 느낄 감이다. 느끼는데 좀 더 느껴. 그래서 마음을 다시 붙였습니다. 얼마나 많이 느껴지면 한스럽다, 한할 감이다. 네, 그래서 유감이 있다 할 때, 유감이 있습니다 할 때는, 또는 유감을 표명한다 할 때는 이 심방변에 느낄 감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솔사는 여기에서 말씀언을 붙이면 이제 사례한다, 고맙다 그런 뜻이죠. 말을 쏘아내는 것이에요. 속에만 가지고 있지 않고. 그런데 여기에서 뜻의 자를 붙인다. 사이다. 사이를 나타냈다. 사이를 표명했다면 뜻이 두 가지입니다. 사과란 말도 있습니다. 사의를 표시했다 하는 것은 제가 좀 죄송합니다, 좀 잘못됐습니다 하는 건 사과를 나타낼 수도 있고, 또는 감사를 나타낼 수도 있다. 고맙다라는 뜻으로도 쓰인다. 그래서 이 사의라는 뜻에는 사과와 감사라는 뜻이 두 가지가 같이 있다. 단순히 사의를 표했다 이러면 앞뒤 문맥을 보면서 이렇게 사과하는 건지 또는 사례하는 건지 구분을 해야 되겠죠. 물론 대략 보면 그것이 무슨 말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세 개 다 자유롭게 써도 되는 말이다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